선한 도구로 살자는 제목입니다. 책을 보다가 이렇게 지적지적 하다가 보니까 재미있는 우화가 있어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우솝 우화, 이솝 우화, 말이 잘 이솝 우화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활을 쏘는 장사와 사자 이야기입니다. 어느 마을에 활을 아주 잘 쏘는 사람이 있었더랍니다. 근데 그 솜씨는 너무 대단해서 멀리 있는 과녁, 멀리 있는 것도 잘 정확하게 맞추었대요. 하루는 그가 사냥하려고 산으로 갔답니다. 그의 솜씨를 이제 소문으로 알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짐승들도. 동물들은 이제 모두 허겁지겁 이제 그 사냥꾼이 나타났다는 것을 듣고 소문을 듣고 도망쳤어요. 근데 유독 사자만 도망가지 않는 거예요. 사자만 도망가지 않고 그 활 잘 쏘는 이 장사에게 대들었어요. 그럼 어떡하겠어요? 사자는 이제 사나운 기세로 막 으르렁거리고 하니까 안 죽으려고 활을 쏘겠죠. 활 잘 쏘는 이 장사는 활을 쐈어요. 그렇게 위협하니까. 그래서 활을 딱 날렸더니 화살을 딱 맞으니까 사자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파서 이제 그 자리에 막 주저앉았습니다. 그러면서 활 잘 쏘는 사람이 이제 사자를 향해서 크게 소리쳤어요. 어떠냐? 내 화살 맛이. 이제 내가 곧 너에게 갈 것이다. 기다려라. 이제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처 입은 사자는 무서워서 이제 도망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때 여우가 등장해요. 여우가 등장하더니 사자를 향해서 말을 합니다. 사자님, 저 사람 별로 능력 없어요. 별로 힘 없어요. 이러는 거예요. 용기 내서 싸우세요. 용기 내서 싸워보세요. 왜 도망가요? 여우가 그랬어. 그러자 이제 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혼돈시키지 마라. 저 가느다란 그 화살 하나를 맞아도 내가 이렇게 아픈데 저 사람이 날 직접 와가지고 덤비면 나는 금세 죽을 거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우화가 주는 교훈이 뭘까요? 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하나는 적에게 한번 그렇게 딱 지고 나면 대적할 용기가 없어지잖아. 용기가 기에 눌려서 잃어버리게 되지만 끝까지 만약에 사자가 용기를 내서 덤벼들었다면 결과는 달라질 수도 있었던 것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처음부터 결말을 딱 보니까 안 되겠어. 활 잘 쏘는 이겨볼 수가 없잖아요. 차라리 안전을 도모하는 게 낫겠어. 이제 이런 교훈도 어떤 지혜 이런 쪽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여러분은 어떤 교훈이 얻어집니까? 생각해 보세요. 이제 오늘 본문에 이제 들어가 보면 이제 불의한 수단으로 악한 백성들을 수탈하는 이 권세자들의 악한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심판의 도구로 쓰임을 받는데 그가 바로 앗수르가 될 것이지만, 그 심판의 도구였던 앗수르 그들도 그 위치를, 자신들의 그 위치를 망각하고 교만하여서 하나님께 대들어요. 하나님께 방자하게 행함으로써 심판을 자초하게 된다. 이제 그것이 오늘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10장에 이제 심판받을 이유, 그래서 쭉 말씀하세요. 심판받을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첫째는 가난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외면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가난한 자들에 대한 특별보호법을 정하셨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그렇죠? 레위기 출애굽기 살펴봤을 때 가난한 자들에 대한 특별법을 제정해 주셨어. 그러면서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은 묵혀두어서 내 가난한 백성을 위해서 먹게 하라. 이렇게 출애굽기 22장 11, 23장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레위기에도 나와 있잖아요. 만일 내 형제가 가난하여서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레위기의 기업 물을 자에 대한 특별법, 가난한 자, 힘없는 자에 대한 그런 생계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특별법을 제정해 주었어요. 레위기 25장 25절에서도 물은다, 기업 물을 자, 기업 물은다라는 의미는 이제 과거에 이제 땅을 이제 팔았어요. 이제 힘들어서 팔았든 뭐 어떻게 해서 팔았어. 그 판자가 나 아니면 또 친족이 값을 지불하면 다시 그 기업을 돌려줘야 돼요. 다시금 얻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게 기업 물은다, 기업 물을 자예요.
하나님은 택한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들을 보호하실 것을 각별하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가난한 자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무척 가지고 계셨죠. 예수님께서도. 그러므로 누구든지 약자를 무시하거나 또 무관심하거나 억압하거나 수탈 행위를 자행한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사랑으로 이들을 잘 섬기고 보살핀다면 축복의 상급도 보장해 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불의 법령을 제도화했다는 거예요. 이들이 이때에 불의한 법령을 제도화를 시켰어요. 우리 지금도 그런 법들이 얼마나 있는지 모릅니다. 암암리에. 권세자들은 가난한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법을 무시했어요. 무시하고 불의한 법령들을, 그러니까 자신들에게 유리한 법령들을 만들어서 그 불법을 정당화해서 교묘하게 가난한 자들의 재산을 수탈할 수 있도록 법꾸라지들이 그렇게 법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억울한 사람들을 만들어내고 죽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 좀 똑같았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 초기에는 어떻게 했어요? 순수 농사를 지었단 말이에요. 농경 문화였어요. 그런 농경 국가였는데 이제 그 후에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살아가면서 점차적으로 나라 국가의 이제 틀을 이루어가면서 기틀을 잡아가며 이제 국력도 신장이 되겠죠. 점점점 국력이 신장되고 하면서 이제 인접해 있는 국가들과 이제 뭐가 무역이 이제 성장하게 된 거죠. 무역이 서로 간에 이제 유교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무역이 성향하게 되면서 이제 농경 사회였던 자들이 점점 상인들 이제 무역하면서 이런 자들이 있으면서 뭐가 되겠어요? 경제가 돌아가면서 돈이 그들에게 모이면서 그들이 돈을 축적하게 되는 그런 구조로 점점점 바꿔가게 되었겠죠. 이들은 이제 가난한 농부들의 토지를 그러면서 사들이는 거예요. 이제 땅은 갖고 있잖아. 분명히 법으로 하나님의 법은 다 지파마다 가족마다 다 나눠줬는데 이제 그것들을 이제 돈으로 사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백성의 리더들이 있잖아요. 뭐 무슨 면장, 최소한 면장만 돼도 이장만 돼도 사기를 치더라고요. 그 직분을 이용해서 해먹더라고. 근데 그 리더들은 이제 도적들과 그런 있잖아요. 항상 그 조폭들이 항상 그 이상하게 돈이 도는 데는 조폭이 끼어 있더라고, 그죠? 폭력배들이 꼭 끼어들어 있어, 깡패들이. 이게 도적과 그런 사람들과 짝하면서 뇌물을 사랑하고 자꾸 이제 송사를 해야 되면 그 사례를 그냥 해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그 권력으로, 권위로 과부들의 송사를 처리해주지 않는 거예요. 돈을 안 주면 이런 식으로 약한 자들을 무시하고 그냥 돈 없으면 가두는 거죠. 지금도 그러지 않나요? 그죠? 돈 없고 그러면 그냥 무전유죄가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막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지어 서기관들, 우리가 알다시피 종교 최고 지도자들이 서기관들이잖아요. 이 필성경 기록하고 연구하고 이런 서기관들도 한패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종교 지도자, 지금 그렇죠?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이 종교 지도자가 한패가 됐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사수해야 할 종교 학자들이 양심과 진리를 팔아넘긴 거죠. 팔아넘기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불의한 그런 법령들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법령을 기록하고 법전을 만드는 거죠. 법령을 기록하고 그 권세자, 힘 있는 자들을 도왔어요. 신학자들이, 종교학자들이. 정종육착인 거죠. 이거는 나라 땅 말아먹는 징조입니다. 딱 요즘의 형태를 보는 것 같아요. 너무 가슴이 아프죠. 째려보지 마시고 <laughs> 있는 그대로 팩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팩트를. 한 사회를 한 집으로 비유하자면 종교적인 양심, 우리 양심 얘기하잖아요. 종교적인 양심, 신앙의 양심은 그 집이라고 한다면 터인 거예요. 터. 이 신앙적인 양심이. 이 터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법의 양심이라 우리 법도 있잖아요. 이 사회의 국가나 사회는 그런 벽이나 울타리 같은 거죠. 보호하고 지키고 하는, 그치? 울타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언론은 그럼 뭡니까? 언론의 양심이라는 거는 문이에요. 세상을 보는 창이란 말이죠. 우리 교육자, 가르치는 교육자들도 있어. 우리 보면 그 교육자의 양심은 뭐냐면 덮어주는, 비가 오면 막아주고, 그죠? 하늘에 때리는 이것들을 할 수 있는 지붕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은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떻게 돼요? 썩어버렸어요. 썩어 문드러졌어. 집구석이 집구석이 아닌 거죠. 뭐 집 터도 종교적인 양심도 없어졌고 법의 양심도 무너졌고 이미 뭐 언론도 이미 뭐 세상을 보는 창도 이미 뿌옇고 그다음에 뭐 가르치는 자들도 그 지붕도 없어요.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모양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유다가.
모든 것이 부패했어요. 그래서 무너질 수밖에, 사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느 책에 보니까 보수주의 노선을 따르는 교회일수록, 보수주의 노선을 따르는 교회일수록 이미 받아들여진 체계, 이미 받아들여진 체계가 있잖아요. 교회 안에 체계가를 그걸 무조건 도그마화 시킨다는 거예요. 도그마 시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더 이상 개선의 여지, 이것이 옳아, 이것이 법이야 라고 어떤 개선의 여지를 두지 않으려는 경향이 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수주의 노선을 우리는 다 보수주의야 이렇게 얘기하는 그것을 강조하는 자들이 이런 경향이 크다 말입니다. 이 도그마라는 것은 뭐를 얘기합니까? 독단적인 것을 말하는 거잖아요. 신념, 독단적인 신념, 그리고 학설. 이것이 반드시 이것만이, 그러니까 이성적인 이거는 절대 손댈 수 없어. 그건 이성적인 어떤 비판이 들어올 수 없어. 그런 것으로 증명을 한다는 것 자체는 허용할 수 없는 거야. 이게 마치 이런 식으로 도그마를 한다는 말이에요. 독선적으로. 그러나 이런 일이 지속되면 교회는 자기 반성이 없습니다. 자기 반성 할 필요가 없고 개혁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게 딱 제도화가 되면 이게 옳은데, 그죠? 이거 더 이상 어떻게 개혁할 의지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손대서도 안 된다고 확 굳어져 버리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독단적인 신념으로 가득 차게 되면 그렇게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교회가 부정부패를 방지하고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교회가 부정부패까지를 받아들여요. 놀랍지 않아요? 그 시대의 말씀이거든요. 지금 이사야가 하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이 시대에 적용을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의 그 시대의 부패상이 오늘의 부패상이 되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대와 상황이 물론 흘러서 바꿨잖아요. 바뀌었는데 인간의 속성과 인간의 죄성은 똑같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이런 일이 지속되면 교회는 이제 더 이상의 소망이 없는 거죠. 그래서 부정부패까지도 그 도그마 속에 자기 그런 독선적인 신념 아래 가둬버려요. 그게 옳은 게 되는 겁니다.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 사회학자들이 분석하고 말을 한 겁니다. 무조건 순종해야 돼. 무조건 믿어야 돼. 덮어놓고 믿어. 옛날에 그렇게 교회에서도 그렇게 가르쳤어요. 신앙을. 그것이 믿음이라고 얘기했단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성적이신 분이세요. 우리에게 생각을 주셨어요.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셨어요. 다양한 우리의 이성을 가지고 우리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을 인간에게 주셔서 하나님과 교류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단 말이죠. 깡무리 무시하고 이렇게 도그마함으로 더 이상의 이것 외에는 없다라고 어떤 독단으로 가기 쉬운 것이 바로 교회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교회 어느 종교나 그래서 사이비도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주가 나오는 거죠. 공감되시죠? 그래서 요즘 나라 걱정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아우, 신경 안 쓰고 싶어도 신경이 써질 수밖에 없잖아요. 뉴스가 계속 나오니까. 어느 한 군데 부패하지 않는 곳이 없어요. 연일 보도되는 뉴스는 저절로 한숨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참 나라가 위태롭게만 느껴져요. 시대적 상황에 그래도 우리는 교회잖아요. 교회가 소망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사명감이 어느 때보다도 들게 되고 정신 차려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잖아요. 교회입니다. 우리 양심이 터예요. 양심이 터가 되면 그래도 기본은 되지 않을까요? 우리 양심이, 우리의 기본 양심, 신앙의 양심을 지킨다면 기본은 되어지지 않을까요? 여기서부터 다시 희망으로 세워져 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가시거든요. 우리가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성령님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의 터를 지키는 것, 양심의 터를 지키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한 사람. 하나님은 많은 사람 찾지 않아요. 시대에 한 사람만 부릅니다. 모세 한 사람만 불렀어요. 출애굽할 때도. 이 시대에 정예은, 우리 강영훈 이렇게 주님이 불러서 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한 사람을 부르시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세요. 도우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그랬잖아요. 8장 26절에 이 시대를 넉넉하게 이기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세대를 믿음으로 잘 버텨냅시다. 우리 힘들지만 뭐 갖가지 여러 가지 생각 복잡하고 뭐 있겠죠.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힘을 가진 자들이 그 악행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었는데 그 백성 중에서 힘을 가진 자들의 그 악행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훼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종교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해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3절에서 멀리서 오는 환난은 태풍처럼 온다는 거예요. 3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벌하시는 날과 멀리서 오는 환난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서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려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환난이 멀리 있는 것 같지만 이미 시작됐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이 그렇게 마음 먹으면 시작된 거예요. 그때 이미 시작되었고 이제 하나님이 시간을 두신 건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돌아올 기회를 주고 계시는데 서서히 오는 것 같아서 눈에 보이지 않아 서서히 오는 것 같지만 그 서서히 오는 것은 결국은 뭡니까? 그 서서히 그렇게 이미 심판 시작된 오는 동안에 그 악행이 점점점 쌓이게 되면 그 악행의 비례만큼의 심판의 세력도 커진다는 사실입니다. 커지면서 태풍처럼 다가오는 거예요. 환난 때에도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 도움 구하겠느냐 하신 것은요, 이스라엘의 지도층, 지도자들이 우상처럼 의지하고 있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외국의 세력들인 거예요. 강국. 오히려 원수가 될 것이다. 그들이 원수가 될 거다. 피할 길이 없다. 그렇게 되면 깡그리 다 멸절당할 거니까. 그러면서 심판의 결과는 모든 것을 다 상실하고 한 개도 남는 것이 없게 될 것이다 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권세자들에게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려고 그렇게 그 힘 있는 자들, 그런 권력자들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탐욕에 사로잡힌 자들에게 묻는 질문이에요. 너희의 영화를 어디에 두려고 하냐, 이 탐욕에 쩔어 있는 악한 종자들아, 물어보시는 겁니다. 불의로 모은 것들, 모든 것들은 이제 다 강국에 의해서, 너희가 그렇게 의지했던 그 강국에 의해서 다 약탈당할 것이다. 그리고 사망 중에 거하게 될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맨날 우방, 강력한 뭐 맺었다 하는데 그 우방이, 그죠? 힘들게 하는 겁니다. 사망 중에 거하게 될 것이다. 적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며 그 아래에 엎드려져 살상당하며 구덩이 속에 생매장된다. 생매장되는 끔찍한 심판의 정경을 묘사합니다. 이 책에다가, 성경에. 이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권세를 사탄의 도구로 넘겨버린 불의한 권세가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펴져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펴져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때때로는 대적을 도구로 사용하셔요. 도구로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앗수르를 도구로 사용하시겠다는 겁니다. 앗수르가 진노의 막대기, 치는 막대기, 회초리이고 몽둥이, 분노다. 분노를 담아가 그 치시는데 그 안에 그 막대기에 분노가 들어가 있으면 어쩔 거예요. 이것을 사용해 이스라엘을 깨우쳐 주시겠다는 겁니다. 너희가들이 얼마나 잘못했는지를 깨우치는 막대기가 앗수르인 거죠. 혹시 여러분 주위에 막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짜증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정말 아우, 저 사람 때문에 살 수 없어. 이렇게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 때문에 그 사람이 도구로 쓰임 받는 거예요. 나 때문에. 나한테 그렇게 막 하면 그 사람이 나 때문에 저렇게 도구로 악한 저 사람은 힘들겠다. 그죠? 그 도구로 쓰임 받는 그 사람이 더 불쌍한 거죠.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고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 여러 나라들을 멸망시키고 이제 그 도구를 사용했는데, 앗수르를 도구로 사용했는데 지네들은 지가 그렇게 힘이 있으니까, 자기가 힘이 있으니까 자신들의 힘인 양 교만해서 그렇게 극악무도하게 굴었단 말이에요. 앗수르가 극악무도하고 너무 잔인하고 살상하고 막 생매장, 사람을 죽여도 목을 잘라 뭐 간단하게 쉽게 고통스럽지 않게 죽여주는 것도 아니고 생매장하고 파괴하고 멸절하고 태워 죽이고 껍질 벗기고 막 이런 식으로 잔인하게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자신들의 군사력으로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어긋나는 잔인한 행위들을 이렇게 하면서 자기네들이 덤벼봐, 우리는 이렇게 강하고 이렇게 잔인해, 감히 고개를 못 들게 할 수 있도록 우월하다. 그리고 내가 믿는 신이 우월해. 너희들 여호와의 신 뭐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랑질하고 허황된 자랑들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더 웃기는 것은 그러면서 자기의 신들이 이제 이겼잖아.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때는. 그래서 우리의 자기의 우상들을 가지고 들어와서 그 지방의 지역마다 퍼뜨리며 우리의 신이다, 이 능력 있는 신이다 라고 이렇게 퍼뜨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가만둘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진노의 막대기로 사용되었던 그 앗수르를, 그 교만한 것들을 이제 철저하게 멸망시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유다는 이제 하나님 앞에 범죄했잖아요. 그래서 징계를 받아야 돼. 근데 그 징계의 도구로 쓰임받았던 이 앗수르, 그 때문에 이제 징계의 도구를 썼는데 이 교만하고 오만한 이 앗수르는 도구로 이제 사용받은 후에 결과가 어떻게 되냐고. 적당히 해야지. 그지? 적당히 해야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더 철저하게. 이스라엘의 빛으로 불려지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모독했잖아요. 백성들을 처참하게 참혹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모독했어요. 그래서 완전히 멸망시킵니다. 그래서 BC 612년에 이제 멸망을 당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하죠. 722년에 거의 110년 후에 이들이 멸망합니다. 어떤 지경에까지 가느냐면요. 오늘 보니까 마지막 19절에 어린아이들이라도 쉽게 그들의 지도자들 중에 남은 자를 셀 수 있을 만큼 망한다는 거예요. 거의 다 죽는 거죠. 어린아이가 하나, 둘, 셋, 뭐 몇 가지밖에 못 세잖아요. 100가지 세나? 뭐 그럴 정도로 그 지도자들이 그 정도밖에 될 없다는 거야. 다 죽고. 그렇게 멸망시키겠다는 겁니다. 앗수르를. 말씀을 맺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죄를 징벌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대적자 앗수르를 징벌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도구였을 뿐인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니 어리석은 앗수르 멸망을 자초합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우리는 삶의 자리를 잘 살펴보아야 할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서 삶을 잘 살고 있는지, 우리가 그렇게 선한 도구로, 약한 도구가 아니라 선한 도구로 잘 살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이제 온전한 삶을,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앗수르가 이스라엘의 징계의 도구로 사용되었는데 결국 결과적으로 그들도 멸망했습니다. 도구는 도구일 뿐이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피조물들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쓰임 받을 때 일꾼인 것이죠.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선한 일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선한 일꾼으로 삼아 주옵시고 선한 도구, 의의 도구로 삼아 주옵소서. 그래서 멸망받지 않고 하나님께 칭찬받고 상급받는 복된 주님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